안녕하세요. 블루앤피쉬 판매자입니다. 소개시켜드릴 로드는 루어헌터 702ML rod입니다. 이 낚싯대는 전장이 2.1m이고요. 중간이 나뉘는 센터컷 방식의 낚싯대이고 푸딩 방식, 이렇게 들어가는 낚싯대이다 보니까 스피커 방식의 낚싯대에 이렇게 덮어씌우는 것보다는 원경이 줄어들어 가지고 조금 더 낭창거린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루어 허용은 5에서 30g까지 있고요. 볼락, 한치, 고등어, 풀치까지 전천후로 사용 가능한 로드입니다. 릴 시트는 미끄러움과 파지감이 좋은, 여기 보시면 VSS형 릴 시트를 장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top guide를 보시면 anti binding형 MN top guide 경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줄꼬임이 없이 줄풀림이 더욱더 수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그립이 넉넉한 제품입니다. 넉넉한 제품이다 보니까 바다 선상 낚시를 하실 때에도 겨드랑이 장착이 가능하고 편리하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낚시 세트 구성은 로드 헌터 702ML대하고 블루앤피쉬 립쏘 4000번, 그리고 스피닝 릴이 있고요. 저희가 1호에서 1.5 사이를 줄을 감아 가지고 직접 감아서 보내드립니다. 태클박스 같은 경우는 4분의 1 온스 jig head, 8분의 1 온스 jig head하고 8개 grubworm, 그리고 스피너하고 shad가 있어 가지고 뭐 언제든지 낚시 가고 싶으실 때 뭐 방파제, 뭐 갯바위, 뭐 배 선상에서 이렇게 낚시를 바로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상 간략한 소개 마치겠습니다.